오늘도 해변에서 뛰러 나왔습니다. 저희 숙소는 여기 바로 앞에 있고, 저희는 그 모텔이라고 적혀있는데 오른쪽에 위치해 롯데리아도 있고 바로 앞에 이렇게 해변이 있어서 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만약에 조금 일찍 일어나면 여기 근처에 오름에 올라서 해 뜨는 걸 좀 볼까 했는데 생각보다 잠을 많이 자서 지금 새벽 여섯 시 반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흐려서 아마 해 뜨는 걸 못 볼 것 같아요. 러닝 코스는 바다를 끼고 오른쪽으로 쭉 가서 한 칠 킬로미터 정도 가면 어, 거기에 오름이 있어서 그 오름에 오르고 나서 어, 은미를 호출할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는 이렇습니다. 아, 지금 비가 좀 내리고 있고 내 view는 너무 예뻐요. 와. 이 킬로미터 십 분 오십사 초. 삼 킬로미터 십오 분 오십 초 뛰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지나고 있습니다. 와, 와. 어? 쉬고 갈게요. 비봉수산에서 너무 더워서 위에를 벗고 뛰겠습니다. 이십 분 뛰었습니다. 사 킬로미터. 아, 저 뒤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해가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저기가 한라산인 것 같고 바로 앞에는 오름이 보입니다. 여기가 현재 저희 위치고 저는 여기 매오름에 올라갈 계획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확실히 이제 잘 찾죠? 여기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아, 이십오 분 아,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왠지 여기가 오름으로 가는 구간인 것 같아서 저기 올라가 볼게요. 아까 그 해안도로 안쪽으로 조금 빠져서 제주 산양목장 그저 큰 길가로 왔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예전에 저희가 이런 길로 갔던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옆에 해안도로가 있는데 그땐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내비가 알려준 대로만 가서 아, 생각이 나네요.
지에스 도착했습니다. 포카리 스웨트를 사가지고 다시 뛰고 있습니다. 어, 삼십일 분 육 킬로미터 운동했습니다. 매오름 정상이라고 표지판 있고 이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뭔가 포장도로 되어 있습니다. 트레일 러닝으로 중간에 러닝을 변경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르막길은 뛰기가 쉽지 않아요. 심박수 백사십팔. 여기 보니까 아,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정상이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마을 숲길이 나옵니다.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야죠. 아, 길이 다 이런 풀길입니다. 옆에로는 이런 귤 밭이 있고, 오씨, 그대가 있어요. 이쪽이 아닌 것 같습니다. 매오름을 올라갈 때는 이렇게 길이, 어, 포장도로가 돼 있는데 거기 왼쪽으로 이렇게 갈림길이 있거든요. 근데 그 둘 다 마을로 가는 길입니다. 어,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여기가 정상이란 얘기구나. 여기가 저게 약간 이렇게 표지판이 약간 이렇게 돌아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이쪽은 마을길, 이쪽은 정상, 이쪽은 내려가는 길, 뭐 그런 거, 그런 거 같습니다. 아, 맞는 것 같아요. 매오름 정상. 아, 원래는 운동할 땐 뛰어야 되지만 오늘은 감상을 좀 하고 갈게요. 여기는 이런 숲길이 끊임없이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점은, 아, 여기 길이 이런 포장도로라서 가기가 좋겠죠, 아무래도. 매오름 정상이 사백칠십 미터, 오백 미터 정도 더 가면 나옵니다. 지금 속도가 한 십일 분, 킬로당 십일 분이니까 오백 미터면 한 오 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방금 여기까지 아까 그 매 초입부에서 트레일 러닝으로 전환했고 여기까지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아, 진짜 숲길이 확실히 클래스가 다르네요. 여기로 가면 도청오름 정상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매오름 정상. 아직 삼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백패킹 장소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보이는 전망의 view는 조금 포기하더라도 네, 진짜 신으면 신을수록 감탄스럽습니다. 진짜 끄떡없는 아, 로다. 매오름 정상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확실히 정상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아, 시원해요. 아, 드디어 위에 올라왔습니다. 제일 높은 곳이라는 거죠. 저런 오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진짜 많네요. 아마 여기가 오름 정상인 것 같아요. 저는 안내해주는 길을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어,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가서 오른쪽 다시 일 킬로미터. 한 시간 십구 분 십일 킬로미터 러닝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